난 손발이 차서 아무래도 겨울이 싫다. 그럼에도 소소한 즐거움이 출퇴근길 사이에 생겼다. 헤드폰으로 음악에 집중하며 걷는 것. 중국 오디오 업체들의 약진으로 어지간한 성능의 ANC 무선 헤드폰을 적당한 가격만 지불하고서 즐길 수 있는 까닭이다. 판형이 깡패라고 이어폰으로 전달되는 느낌과는 좀 다르다. 더 외부와 차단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. 작년에 원모어의 소노플로우를 들여서 잘 사용했고 최근 앵커의 스페이스 원을 새로 구입했다. 왜 1년 만에 새 헤드폰을 들였는가 하면 프로듀서 DK 공구에 치인 탓이며 사실 첫 헤드폰 구입부터가 그런 식이었다. 출시가로는 소노플로우 쪽이 좀 더 높긴 했으나 공구가는 비슷했는데 비교를 하자면 스페이스 원에 손이 더 가는 편이라 하겠다. 전자제품이란 역시 최신일수록 좋기 마련이지. 소리에 대해서는 두 기기 모두에 별 불만이 없지만 착용감과 ANC 관련 기능에서 호우를 갈랐다. 착용감이야 개인 두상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여지겠으나 내 경우엔 스페이스 원 쪽이 가볍기도 가볍고 헤어밴드의 장력도 더 약해서 편안하다. ANC 관련 기능에서도 몇 가지 유용한 면을 스페이스 원은 가지고 있다. 헤드폰의 noise canceling 버튼을 toggle했을 때 ANC 비활성 모드를 거치지 않고 주변음 듣기와 noise canceling 사이에서만 오갈 수 있다. EasyChat 기능도 은근 유용하다는 느낌. 무엇보다 소노플로우의 경우 ANC 작동 중에 가끔 퍽 하는 소리가 나곤 한다. ANC가 빠그러지는 조건이 있는 모양이다. 사실은 연결성 면에서도 스페이스 원 쪽이 보다 안정적이다. 그래서 소노플로우는 영 못 쓸 물건이냐? 꼭 그렇지는 않은 게 출시가가 더 높았던 만큼 제품 마감이나 부속품 구성이 더 좋다 아무래도. 그런데 최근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4, 5만원대라고 하니 실내용으로는 그렇게 사용을 한정해보면 가성비가 좋단 말이 나온다.